어떡하지? 아까 이- 이렇게 간 거 아니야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다가 이걸 갖고 와서 해서 갖고 온 거 아니야?
야, 아무튼 이상해 뭔가. 계속 이쪽에.
그 알림장 그럴 거면 버려!
안 돼, 예쁘잖아. 야, 봐봐.
내가 더 예쁜,
탐나서 그런 거지? 야, 나 분명히 여기 올려놨는데. 너 밑에서 봤다고 했지, 푼재라.
어?
내가 요 밑에 놔뒀나 봐. 그냥 자자, 우리. 무시하고 나 꽂아놓는다.
야, 잠깐만.
어?
그거 나한테 일단 줘봐봐.
아, 그냥 좀 올려놔.
야, 니 잡아먹히면 어떡해?
어, 야, 근데, 사, 산채는? 먼저 집에 갔나?
내 말이.
우리 그냥 자자. 먼저 가든 말든.
야, 미안한데 우리 엄마가 카톡 왔어.
응?
잠깐만. 아빠가 오늘 안 오신다면서 엄마가 오늘 안 될 것 같대. 우리 집, 나 집에 갈게. 애들이랑 자.
응, 알겠어. 나 그러면 잔다.
응, 잘 자. 나 집에 갔다. 근데 내 서랍장은 아무도 어, 할 수 없었다.
이거 재밌다, 뭔가.
아무도 참을 수 없었다.
어.
우리 집, 그, 이쪽 사무라가.
음! 다음날. 음! 하나 더 먹음. 어, 근데 애들 다 어디 갔지? 어, 일기장 왜 이쪽에 밑에 있는 거야? 어, 어? 이게 뭐지? 어떻게 산채랑, 산채랑 룰루랑, 쿠마, 그, 그림?